LG 헬로비전 GTX D 강남 직결 무산, 김포 부동산 영향은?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 입니다. 본 기사의 내용은 LG 헬로비전 이관성 기자의 기사 내용입니다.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GTX D 강남 직결 무산, 김포 부동산 영향은? 앵커 GTX D 노선을 서울 강남과 연결해달라는 지역 주민 요구가 끝내 받아들여지지 않았는데요. 관련해 김포 부동산 시장 흐름이 어떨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앵커 9일 GTX D 원안 반영이 끝내 이루어지지 않았는데요. 어떻게 정리가 되었나요? GTX D 강남행 불발 국토부 확정안은? 하정민 닥터아파트 전문위원 GTX D 강남 직결 무산 5호선 연장 재논의 등도 기대. 용산 연결 장기적으론 호재. 앵커 9위 GTX D 노선 원안 반영 무산 이후 김포 부동산 시장 흐름이 어땠나요? 김포 부동산 시장 현재 흐름은? 하정민 닥터아파트 전문위원 김포 부동산 움직임 크게 없어 탈서울 영향 외지인 비율 늘어. 앵커 Q3 최근 1년 새 경기도에서 아파트값이 가장 많이 오른 곳이 고양시 다음으로 김포시인 것으로 나타났는데요. 김포시 아파트값 향후 흐름 전망해보신다면요. 김포시 아파트값 향후 흐름은? 하정민 닥터아파트 전문위원 지난 1년간 김포 일부지역 45% 상승, 소폭 상승세 지속될 전망. 앵커 지금까지 하정민 닥터아파트 전문위원과 이야기 나눴습니다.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 입니다.